아, 어디 있어요?
아하.
요 북쪽 끝에 박혀 있었군요.
무타가.
그거 무, 무한의 기계 괜찮은데. 연구력 버프 줘서.
그쵸.
음. 어, 봐야겠다. 그거나 먹어야겠다. 몰락은 됐어.
어라? 레바이탄이 또 다른 녀석이 있나? 왜 튀어나왔다지?
아이고.
항성 포식자는 아까 떴으니까 다른 애가 있다는 건데? 어라? 아, 무한 기계가 리바이탄 중 하나죠. 그냥.
네.
예. 무조건 괴, 촉수 달린 괴물일 필요가 없죠. <laughs> 순간 착각을 했네요.
아, 광, 광물이 없네. 음,
이거 사이키가 안 뜰 것 같네요.
음,
포기하는 걸로.
음.
<clears throat>
음.
사이보그 가자.
<laughs> 드디어 사이보그로. 오세요, 오세요.
원래는 그 사이키 그 초능력을 변신시키려고 했는데 아, 그 초능력 과학자가 안 나오네요. 뭐 별 수 있나?
음.
포기해야죠.
어라? 허. 타이탄 선체 내구도가 두 번 뜨는군요.
네.
어, 실제로 전투가 벌어지면은 이용할 만한 지리적인 것들이 펄서가 보호막 무력화 참 재밌긴 하죠. 근데 좋은 지점에 있는지 모르겠네. 알아? 왜 나무가 방금 저기 말 걸어 누구지 저게?
아, 성수님의 그 보호국이었군요.
아, 네. 그런 친구가 있죠.
저보고 자원, 자원 결, 교회를, 아, 교환을 제안해가지고. <clears throat> 방금 머리, 아, 이제 드디어
Construction complete.
승천에서
아, 근데 저러면 저 친구가 엄청 싫어할 텐데, 속국이. 사이보그 기, 아, 그, 신스를 했다고.
<clears throat> 몰락 쪽이요.
아니요, 아니요. 내, 제 꼬부, 그, 제 보호국이요.
아,
그러거나 말거나 싫어하면 어쩔 거야, 지가. 사실 그냥 동화시켜가는 것도 방법의 하나죠. 너도 기계해라.
어? 아. 지금 한 가지 테스트를 하고 싶은데 한번
어, 동등함.
보죠. 이게 된다면은 저희 연방의 협력이 훨씬 강화될 수 있는데 보자. 오케이. 원천적으로 안 되는 건 아닌 것 같네.
음.
Construction complete.
이렇게 미리 점프를 예약할 수는 없네요. 아쉽게도.
네, 그건 안 돼요.
사정거리를 계산을 미리 할 수 없다는 거니까. 음. 행성 업그레이드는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자치령들에게 돈 많이 벌면은 그거나 뺏어 먹어야 될 텐데.
저희 무역 enclave 두 개밖에 없나요?
네, 저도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개, 두 개죠.
그렇군요.
무역 두 개, 예술가 하나, 큐레이터 하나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요.
음. <coughs>
Construction complete.
이런 거 하고 있을 시간이 없다 <laughs> 할 수는 없죠. 아,
어, 이 년 남았네요, 사이보그까지.
그런 것들도 금방 이루어지겠네요.
System survey complete.
연구 점수 써서 이루어, 이루어지는 프로젝트들. 잠시만요. 근데 타이탄 최대 몇 대 만들 수 있지 지금? 총 세 대. 예, 이십 대까지 높아졌다지만은 사실상 뭐 은하계 전체를 지배해도 그렇게까지 짓기가 힘드니까요.
Construction complete. Construction complete.
지속적인 납치로 윤리관이 바뀌고
System survey complete.
다들 뭘 하고 계신가요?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끝없는 내정?
내전이요?
내정 하신다는 것 같아요.
내정이요, 내정.
아, 내정. <laughs> 내전이 있을 리가 없죠.
과연 전쟁을 생각하는 국가.
끝났나? 건설. 이렇게 베타 패치로 좀 달라졌나? 지금 보자. 가능한지부터 보자. 아, 안 되네. 가, 음. 성수님 관문 그 없다 보니까 연구 못 찍고 계시죠?
System survey complete.
그거 그냥 발견만 했으면 될걸요?
관문.
아마.
그런가요?
네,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이게 주거지에도 비- stronghold가 지어지네요. 음,
Construction complete.
몰랐네. 음, 저기다가 stronghold를 박는 것도 의미가 있겠네요. 그러면. <clears throat> 아니, 주거지를 짓는 것도. <clears throat>
성수님 땅 안에다가 관문 지으려 했는데 아쉽게도 제국 받기를 안 되네요. 동맹이라서 될까 싶었는데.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Technological acquisition successful.
음, 지우복원. <clears throat> 전함이
Construction complete. Construction complete. System survey complete.
Hark님은 지금 관문 안 지으시나요?
아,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음, 국경선이 그렇게, 국경이 그렇게 넓으신데 필요 없다는 게 어떤 의미일지 지금 머리가 굴러가기 시작하네요. 큐디님과 벌써 마, 말이 딱 맞아 떨어지신 건가? 왜 필요 없으시지?
<laughs> 밀약이 있나요?
이상한데. <laughs>
몰로프 리벤트로프 조약이 있나요?
음.
아, 어?
어, 어이?
어,
아, 울트라 뭐니? 울트라 비란티 이름 싸다.
<laughs>
아, 예.
울트라. 울트라 브리나, 브리나티. 브리마티스.
음.
기계로 잘 오셨네요.
과연 광군이.
우주의 한 절반 이상이 기계네, 이제.
어, 승천 찍자. 이거 딴 것도 할 것도 없는데 말이죠. 음. <coughs> 어우야, 승천 승천 찍는 연구가 백이십팔 개월 남았네요. 어우, 토 나와.
System survey complete.
승천 그냥 플러스 일 되는 연구요.
네.
왜 이렇게 저 아까 전에 잠깐 스쳐 지나갔는데 팔십 몇 개월이었던 것 같은데요. 저보다 음,
저 사회학 연구가 제일 적어요.
아,
백십밖에 안 나옵니다. 다른 거에서 포, 투자를 많이 해서. 근데 이건 좀 심한데?
성계 포기할 수 있죠.
안, 예, 행성이 없으면.
예, 그렇게 해서 넘겨줄 수도 있겠군요. 그러니까 여전히 매력적인 제안은 아니지만은 그 원시,
아, 제가 지을 수, 있- 나중에 지을 거예요. 조만간.
안, 원시 문명 있는데 성계를 제가 포기하고 그 좀 몇 개야 한 열 몇 개 건너뛰셔야 되긴 한데 <laughs> 영향력 남아 도신다면 예.
아, 원시 문명. 어디에 있나요? 아, 저게 없어요, 지금은. 아까 말하는데.
<clears throat>
저 이십사 칸 대륙형 행성에 있나요?
어디예요?
제 국경, 제 근처에 뭐 연결 안 돼 있지만. 정인 아닌가요?
연결 안 <clears throat> 이 근처에 있는 점령 안 된 행성 그 레드돌 툰드라 열두 개 행성짜리밖에 안 보이는데
지금 점령, 점령 안 된대요. 민, 민, 민다라요, 민다라.
민다라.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제 근처.
음.
아, 이십사 개의 대륙형이네요. 예.
거긴 없나요?
베사리안 암석도 있고,
없는 걸로.
예,
원시종족은 거기에 없는 걸로. 음.
없습니다.
<clears throat>
방금 그거 보면서 머릿속에 들어왔던 게 뭐였지? 흥미로운 게 하나 들어왔었는데, 아, 기억 안 나. 뭐였냐? 음.
어, 이제 PAPA님이 함대를 증강하시나 보네요.
아, 증강은 아니고 업그레이드를 한번 했더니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미기함에서 열등함으로.
그거나 그거나.
사백 년 찍을까 말까 모르겠네요. 이십 분 남았는데. 뭐 찍을래나?
이렇게 해킹 성공을 했고 연구 오 퍼센트 받았습니다.
System survey complete.
어, 아, 제가 가고 있었는데.
아,
아, 뺏겼네. 오 퍼센트가 아주 어마무시한데.
예, 이제 후반에 가면은.
네.
그래서 지금 아직도 제가 제대로 기억한다면은, 아, 아니구나. 아닙니다. 뭔가 잘못 봤네요. 음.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아까 얘기했지만 우주 몽골 땅들의 보통 생체금속 잘 뜨기 때문에 북방 애들 먹어주면은 앞으로 도움이 많이 될 텐데 저거를 잡아줘야 하는데 지금 남부가 걱정되고 있습니다. 성수님. 지금 서로 이 확장 야욕이 엄청 많은
음.
야, 역시.
세력들이 더 이상 갈 곳이 없어지고 있으니까 <laughs> 멀지 않아.
원래 식민지가 없어지면 식민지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제국주의자가, 제국주의가 그렇게 되는 거라.
좀 있으면 저희 쪽으로 퍼, 터지는 거 말고는 길이 안 보일 텐데.
음.
타이탄이 공허 포식, 아, 행성 포식자 좀 잡나 봅시다. 음. 아, 초기함들 너무 빨리 죽는다.
System survey complete.
그냥 녹네요, 녹아요. 음, 부족했다.
맨 위에 있나요?
어떤 거요?
다시 왔습니다.
포식자요.
아, 예, 지금 이쪽에 있었죠.
저 아까 뭐라고 하셨죠? 남쪽이
음?
남쪽이 불안하시다고요? 여보세요?
어느, 어느 분 얘기죠?
아까 고다이바님이 저랑 큐디님이 너무 확장을 좋아하시는데 갈 곳을 <laughs> 잃어서 이제
아까 뭐
때릴 것 같다 이렇게. 예.
북쪽으로 오지 않을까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확실히 이제 눈을 저희 쪽으로 돌려가지고 생각을 하고 계시겠죠. 이제 다른 데 가, 눈을 둘 데가 심심하시더라도
Construction complete.
<laughs> 심심해서.
<laughs> 어떻게, 어떻게 공략할까 생각하실 테니까.
심심해서 그런가?
<clears throat> 그 얘기였죠.
네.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아, 이, 이만 오, 이, 이만 오천이면은 좀 될까 했는데
아, 몰락을 찍을까?
Construction complete.
계속 착오가 있었네.
몰락 각성 필량.
Technological acquisition successful.
어, 타이탄 이제 나왔네요. 아씨. 오래 걸리네. 백육십 개월. <laughs> 뭐야. 십 년이 걸린다고?
어, 연구 속도 연장 못하네 지금. 돈이 없어서.
식량이 없어서요?
아, 돈이 없어서요. 음, 다음
연구소도 원장을 돈으로 하던가요?
큐레이터 말이죠.
아, 큐레이터. 그렇군요.
지금 한 몇백 년째 이어오던 협약이 한 삼사백 크레딧 없다고 해서 끊, 끊어졌네요.
System survey complete.
이 치졸한 큐레이터들.
얄짤없죠. 쟤들, 쟤들이 딴 데도 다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음.
어디 그 enigmatic 요 fortress가 있다는데요?
Construction complete.
큐레이터들이 말하고 있어요.
네.
음.
어딘가에 있습니다.
위치, 위치 알려달라면 알려주잖아요.
Construction complete.
그러면 또 북쪽에 있겠네요. 찾아내야 되겠다 빨리.
Construction complete.
북쪽인지 다른 쪽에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Construction complete.
저한테는 항성 포식자밖에 안 보여요.
저는 음 보자.
Situation log adjusted.
어딨지?
음.
방금 전까지 생각하고 있던 게, 아 맞다, 해야지 내가.
음.
<clears throat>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다행히도 그 생각해보니까 신성 몰락 제국이 없네요. 그래서 막 가이아 행성 먹 그 성지로 찍어놓고서 막 먹으면 안 된다 막 그 난리 피우는 애들이 없으니까
음. 음.
좋네요.
가이아 드시고 계신 거 계세요?
몰랐었는데 가이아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막 하나 가지러 갈 겁니다.
아, 있어요.
근데 지금쯤이면 슬슬 가이아 그냥 terraforming 선택하시 하고 싶으신 분들 선택할 타이밍이고.
엥?
음, 이제 그 고대인 퀘스트를 완료를 했는데, 큐디님 영역이 있네요.
아, 제 영역에 있어요?
아하.
빈 땅에 나오나요? 빈 땅에?
이게 새로 성계가 생겨요, 하나가.
어, 사이브릭, 아, 여기 있네. 보이네. 사이브릭스예요?
음?
링월드다.
이엽?
링월드가 생겼는데?
<laughs> 개꿀. <laughs>
어, 이런, 제, 제 땅 옆에?
아, 이럴 수가.
<laughs>
<laughs> 이럴 수가.
저 지형 행성 옆에 저긴가요?
예. 갈란 성, 성.
System survey complete.
클레임.
저 위, 위트리 뭐라고 쓰는 거야? 저, 저 옆에
링월, 링월드 클레임이 딱 걸렸네요.
옆에 옆에 있는 행성 이름이 뭔가요?
Construction complete.
위트리스, 더블유 아이 티 알 아이 에스.
아, 제가 생각한 데 맞네요.
네. 그 위에 있네. 생겨졌네요. <laughs> 누구를 위한 뉴월드인가.
대체
점프 드라이브 있으시면은 진짜 빨리 딱 가가지고 탐사한 다음에 건설선으로 찍어버리는 걸로 전쟁 없이 얻을 수도 있겠지만은
아, 점프를 빨리 가시면 되겠네. 네. <laughs> 점프 거리 충분히 돼요.
아무 말 조용히 말씀하지 않으셨으면 큐디님 모르셨을 텐데. <laughs>
아, 그래요. 그러네요. 뭐 옆에 생겨가지고.
예.
그것도 그렇네요.
음.
이렇게 이제 보자, 뭘 없으지? 통합량, 통합력 솔직히 필요 없고, 성장 속도도 이제 필요 없고, 사회 생산 필요 없고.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자, 일단 기술
심심해서 해적이나 잡아야겠네. 어우, 아크 방사기 좋네. 레일건 재생선체. 어, 에너지 그래도 오 퍼센트? 에이.
아, 드디어 전통을 다 찍었네요.
어우, 이백칠십이.
축하드립니다.
이백칠십. 어, 사이오닉. 사이오닉.
파파님께서 그쪽으로 가시네요, 이제.
저기서 떴 아, 아쉽네. 나도 띄우고 싶었거든.
<laughs>
아깝네요.
이제 베일을 탈탈 털어먹을 때가 왔네요.
System survey complete.
아, 이런 저장이 안 됐잖아. 잠시만. 어.
음. 빨리 기계 합병을 기계를 넘어간 다음에 영, 영토 확장을 좀 더 해야 할 것 같은데. 연구가 너무 오래 걸리네요. 이십삼 개월 남았는데.
Construction complete.
어, 이름을 쉘, 아, 이런. 뭐라? 아, 이런. 오케이. 이제 최고 등급으로 애들을 좀 진화를 시켜봅시다. 모든 인구 진화 얼마 걸리지? 육십삼 개월. <laughs> 음.
어?
단계별로 할까? 어, 깨어났네?
어, 일어났네?
어,
어, 내가 죽이고 있는데? <laughs>
아, 그래가지고.
어? 어, 아기 하나 왔다, 밑에. 어, 젠장.
어, 이-
<laughs> 말도 안 돼.
함대 전멸각인가요?
어, 모르겠어요. 비슷한데요?